수학의 답! 오늘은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른 두 수에 대한 문제를 해결해 볼 건데요. 자, 이런 문제를 왜 해결해야 하냐 하면 절대값의 개념이 뭐였어요? 원점에서부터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얼마나 떨어져 있는지 그 거리를 나타낸 값이 절대값이었죠. 그런데 이 개념보다 절대값을 계산하는 과정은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 삼, 부호만 떼면 되네? 사실 너무너무 쉽게 해결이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문제를 출제하거나 문제집에서 문제를 낼 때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아요. 친구들이 그냥 다 빨리 쓰고 넘어가는 너무 쉬운 단원으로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조금 어렵게, 어떻게 하면 절대값을 좀 어렵게 문제를 출제할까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유명한 절대값에 대한 부호는 절대값은 같지만 부호가 반대인 두 수에 대한 문제가 많이 출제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꼭 알아두어야 절대값에 조금 난이도 있는 문제도 뭐든지 해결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조금 쉽고 또 그 다음에 선생님이 준비한 거는 조금 더 난이도 있게 해서 이 유형에 대해서 확실하게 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를 다시 읽어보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두 수라는 말은 뭐냐 하면 수직선에서 원점을 기준으로 절대값이 같다? 거리가 같다 라고 해석해야 되겠죠. 그럼 원점에서부터 거리가 같은데 부호가 반대니까 이쪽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뿅 갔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여기 점을 보니까 몇인지 몇인지 모르겠지만 두 점 사이의 거리가 몇이래요? 십이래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십이라는 얘기는 반씩 나눠 가졌다는 얘기겠죠. 그럼 몇씩 나눠 가졌을까요? 육씩 나눠 가졌겠죠? 그럼 방향을 표시해 주자면 이쪽은 플러스 육이고 이쪽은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두 수는 무엇이 된다? 플러스 육과 마이너스 육으로 찾았습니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조금 더 세세하게 개념적으로 풀면 이렇고요. 조금 빨리 풀면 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십이래. 둘이 반 나눴겠네? 그럼 육씩 가졌겠네? 머릿속으로 생각해서 바로 답을 구해낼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비슷한 유형을 조금만 난이도를 높여볼까요? 이번에도 두 수 A, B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계속 똑같은 유형이 나오고 있죠? 그런 수래요. 한마디로 방금 선생님이랑 얘기했던 요렇게 요렇게 되는 이미지를 바로 머릿속에 뿅 그릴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는요, 두 수 사이의 거리가 주어지지 않고 이렇게 나왔어요. A가 B보다 칠만큼 작대요. 아, 일단 A가 B보다 작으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B겠다는 확신이 섭니다. 그런데 A가 B보다 칠만큼 작다는 거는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일곱 칸이라는 거죠. 한마디로 거리가 칠이라는 얘기, 아까 문제에서의 얘기랑 똑같은 얘기를 조금 더 어렵게 난이도 높여서 적어 놓은 것 뿐입니다. 그랬을 때 B의 값을 구하세요. A의 값도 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요거 B의 값 구하라고 나왔네요. 자, 선생님이 아까 거리가 십이일 때는 아, 딱 반 나눠서 육십 가져가면 되겠네 했어요. 어, 근데 칠은 딱 반 안 나눠지는데? 생각할 수 있겠는데 그러면 안 되죠. 왜 안 나눠줘요? 칠 반으로 나누면 삼 점 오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는 플러스 삼 점 오고 얘는 마이너스 삼 점 오였다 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의 값은 플러스 삼 점 오입니다. 이렇게 답을 구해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제 알 수 있겠죠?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인 수는 어떤 이미지를 기억해라? 원점에서 양쪽으로 뿅! 아, 둘이 반 딱 나누면 되는구나. 이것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불타오르네.